안녕하십니까. 위대한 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clears throat> 저 이발을 좀 했는데 좀 괜찮아 보입니까? 이 스타일이? <laughs> 자, 오늘은 음, 참 재밌고 신묘한 이야기로 또 여러분을 어, 귀와 눈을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이냐. 자, 탄력 있는 근육을 만드는 목욕법. 무슨 목욕으로 근육을 만들까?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그리고 목욕을 하면서 또 피로 회복하는 방법의 우선순위라든가 그 외에 운동으로만 만들 수 없는 다른 어떤 신묘한 이야기들이 오늘 내용의 주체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들으면은 아마 다음에 목욕탕 가시면은 꼭 저를 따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상당히 내용이 아마 재밌을 거예요. 오늘 내용이. 어, 일반적으로 근육을 보면은 이제 내실을 키우는, 장근육을 키워서 보이지 않는 내실을 키우는 부분도 있고, 어, 남들한테 이제 보여주기 위한 외형적인 근육을 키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가볍게 많이 들면은 장근육이 많이 만들어지지만, 어, 강하게 무겁게 하게 되면은 이제 근육이 외부로 이제 돌출되면서 굵은 근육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어, 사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은, 어, 상체 웨이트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제 근육이 굳으면은 뼈도 같이 굳어가기 때문에 허리가 굽는다든가 그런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허리 굽는 게 바로 근육이 굳는 거예요. 근육을, 근육이 탄력 있고 생생하면요, 예, 허리가 굽지 않습니다. 뼈가 굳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의 이야기는 근육 관련된 이야기인데, 어떻게 하면 잘 탄력 있는 근육을 만들까? 근육이 탄력이 있으면 여러분 잘 뜁니다. 탄력만큼 도약하고 뛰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근육을 어떻게 탄력 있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근육은 뼈와 함께 몸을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거죠. 음, 단백질, 섬유질이라 볼 수 있는데, 어, 일단은 탄력 있는 근육을 만드는 방법은 목욕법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목욕법에서 찾아볼 수 있냐? 여러분들 우리 좀 쉽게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들 국수 삶아 보셨죠? 자, 국수 삶으면 어떻게 해요? 삶고 나서 바로 찬물로 옮기죠. 찬물로 옮겨야지 면이 이, 우리가 먹을 때 뚝뚝 끊어지지 않고, 어, 탄력이 있고 맛이 있습니다. 자, 우리 근육이 똑같습니다. 국수하고 똑같습니다. 자, 뜨거운 물에 쭉 사, 뭐 있다가 나오잖아요. 근육이 축 늘어집니다. 자, 그럼 찬물로 하면 되지 않냐 이러랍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찬물이 좋긴 좋죠. 찬물과 따뜻한 물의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온냉을 반복하는 건데, 어, 어떻게 하면 가장 좋으냐, 어떻게 하면 이 국수를 탄력 있게 삶, 삶을 수 있고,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근육을, 어, 국수하고 같은 원리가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근육은 여러분들 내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자, 용수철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용수철입니다. 자, 용수철이죠. 이 용수철이, 어, 실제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왔다가 돌아가는 이 탄성 한계가 있습니다. 탄성 한계. 탄성 한계를 계속 우리가 이 근육이 달리기 할 때, 운동을 할 때 계속 반복을 합니다. 이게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근육을 너무 과하게 사용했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탄성 한계를 넘어서게 되면은 이 항복점이라는 지점을 만납니다. 항복점에서 거기서 더 벗어나게 되면은 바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자, 이 용수철 잘 보세요. 돌아가죠? 항복점 지났습니다. 자, 안 돌아갑니다. 자, 이게 바로 파단점이라는 겁니다. 자, 근육이 복귀가 되지 않는 그런 인대가 늘어난다든가 근육이 손상이 오기 시작하는 게 바로 이 파단점, 항복점을 넘어섰을 경우에 이런 근육이 망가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현상이 생기면 참 슬픕니다. 근육뿐만 아니라 아까 제가 국수 이야기를 했죠. 이 고무줄도 근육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더 설명하기 좋죠. 자, 계속 반복이 됩니다. 하지만 이 범위에서, 탄성 한계의 범위에서 좀 더 더 더 더 나가다 보면 여기서 제가 더 당기면 끊어집니다. 그게 바로 이 한계점에 왔을 때 이게 항복점, 거기서 벗어났을 때 끊어지는 게 파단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국수가 뚝뚝 끊어지는데 그거를 좀 더 탄력 있게, 우리 수타면 알죠? 수타면은 많이 두드리고 많이 주물러 주면 어떻게 돼요? 쉽게 말해서 가늘게 길게 뽑을 수 있는 게 수타면이 되듯이 똑같습니다. 우리 근육도 똑같아요. 자, 우리 근육을 탄력 있고 수타면처럼 가늘고 매우 좋은 달리기 하는데 도움이 되는 근육을 만드는 방법은 쉽게 말해서 근육이 젊어지는 방법입니다. 내가 젊어진다는 건 근육이 젊어진다는 거예요. 근육이 젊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목욕탕에서 하는 겁니다. 목욕탕. 자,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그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도 제 주변 사람들이 제가 그렇게 하니까 따라 하더라고요. 왜 설명을 하니까. 자, 면하고 용수철 설명했으니까, 고무줄 설명했으니까 이해하실 거예요. 처음에 우리가 샤워기로 일단은 몸을 씻, 씻습니다. 그리고 탕에 들어갑니다. 원래 원칙은 찬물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찬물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깜짝깜짝 놀랄 겁니다. 심장마비 걸립니다. 그죠? 겨울에 특히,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세요. 자, 샤워 마치고, 어, 온탕에, 탕에 들어갑니다. 탕에 들어가는 대신에 절대 오 분을 넘기지 마세요.
일반적으로 보면은 정말 탄력 있는 근육을 만들려면 일 분 일 분이에요. 참, 온탕, 냉탕을 일 대 일로 일 분 일 분으로 하면서 세 번을 반복하라는 말이 있는데, 어, 그렇게 하기에는 주변 사람들이 눈치를 줍니다. 눈총을 줘가지고 도저히 그렇게 하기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삼 분. 자, 온탕에서 삼 분을 있다가 거기 있으면서 이제 근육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스트레칭도 조금씩 해주면서 근육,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서 찬물로 이동합니다. 자, 냉탕에 가서, 음, 아까 삼 분 있었으면은 냉탕에서는 삼 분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한 이 분 정도, 이 분 삼십 초. 그러니까 온탕보다 조금 적게 있어도 됩니다. 거기서 그냥 서 있지 마시고 몸에 심장이 놀랄 수 있으니까 심장에 물 좀 바르고 거기서, 어, 가볍게 걷는다든가, 어, 가볍게 피치 훈련을 한다든가, 만약에 사람이 없다 그러면은 가볍게 수영도 하셔도 되지만 수영은 금지적게 있으니까 눈치껏 그건 하시면 되고, 뭐 가볍게 걷는 거나든가 아니면 피치 훈련 그 정도로 해가지고, 어, 긴장을 풀어주고 다시 온탕으로 다시 이동합니다. 또 온탕에서는 아까 삼 분 있었으면 이번에는 시간을 한 삼십 초나 일 분을 줄입니다. 이 분. 그러니까 한 삼십 초에서 일 분을 줄이면서 이제 총 세 번을 하는 거죠. 네, 온탕, 냉탕, 온탕, 냉탕, 온탕, 냉탕. 자, 담금질이 됐죠. 그러면은 이 근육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탄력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강철검이나 좋은, 어, 연장을 만드는, 새로 만든 연장을 만들 때 어떡합니까? 수없이 담금질을 하죠. 수없이 대장쟁이가 두드리고 어떡합니까? 물에 식히고 두드리고 이거를 계속 반복합니다. 자, 그러면은 매우 강한 강철검이 나오듯이 우리 근육도 똑같아요. 지금 이 관리하는 방법이에요. 목욕탕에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근육이 탄력이 엄청 좋아집니다. 제가 대회 앞두고 절대 하지 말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사우나 들어가서 뭐 한 시간, 두 시간 있다가 나오잖아요. 근육이 축 늘어집니다. 제가 한번 경험을 했는데 예전에 아, 대회 앞두고 십 킬로미터 대회, 아주 중요한 대회였습니다. 선수 시절에. 어우, 이거 몸이 너무 좀 피곤한 것 같아가지고 사우나에서 한, 한 시간 이상 있다가 나왔어요. 총을 땅 쏘는데 남들은 핑 날아가요. 쟤들이 왜 저렇게 오버하지? 오버하는 게 정상이에요. 제가 몸이 늘어진 거예요. 완전히 말아먹었어요. 그만큼 이 뜨거운 데 들어가게 되면은 근육이 이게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찬물에 넣으면 탄력이 다시 생기면서 줄어들죠. 수축을 하죠. 팽창과 수축을 하는데 이 수축을 시키지 않으면은 근육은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마지막에 저 찬물 냉-, 냉탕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도 하체, 특히 하체 부분은 우리가 뛰기 위한 부위가 하체잖아요. 하체 부위는 다시 이 찬물로, 어, 종아리 부위나 허벅지 부위를, 어, 찜질을 해주시고 나오시는 게 근육을 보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온탕과 냉탕을 사용하여 근육을 탄력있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고, 자, 그리고 어, 또 좀 더 또 다른 구체적인 내용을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피곤하죠? 겁나게 피곤할 때 할 수 있는 피로 회복 방식이 제일 좋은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가장 우선시 돼야 되는 게 사람이 피곤하면은 잠을 자야 됩니다. 잠보다 좋은 보약은 없다는 말이 있죠. 잠자는 게 피로 회복의 일바타입니다. 그리고 음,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목욕. 목욕이 피로 회복을 해서, 왜냐하면은 우리 혈관을 뜨거운 물에 들어가다 보면 혈관이, 요만한 혈관이 팽창을 해서 이만해집니다. 자, 그러면서, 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니까 피로가 가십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목욕과 샤워가 좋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반신욕도 좋고 좋은 건 마찬가지지만 목욕이 사실은 개들보다 더 밑단계죠. 자, 제일 좋은 잠, 그 다음에 목욕, 그 다음에 영양 보충입니다. 사람이 이 영양 보충을 하게 되면은 피로한 게 싹 사라지고 내가 또 기호 좋아하는 식품이라든가 이거를 커피라든가 기호식품들 있죠. 그런 거라든가 뭐 영화 보고 스포츠 즐기고 이러면서도 그 힐링이 될 수, 하면서 피로 회복하는 방법도 되지만은 가장 확실한 거는 세 가지를 딱 찍으라 그러면은 첫째는 잠, 둘째는 목욕, 셋째는 영양 보충입니다. 여러분들 그 이상 확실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이거 쭉 이야기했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어 아까 이제 용수철하고 고무줄하고 뭐 국수 비교를 이야기하면서 좀 더 이제 요번에 지금 시간이 뭐 십 분이 넘어가서 더 이상 길게를 못 하겠는데 유튜브를 길게 하면 여러분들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다음에는 이, 이 설명했는 이 탄성 한계와 어, 탄성 한계의 그 범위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임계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계 영역이라는 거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쭉 그 사이를 유지하는 이븐 페이스를 유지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최대치를 올리고 운동을 마무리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나의 심장을 극대화하고 근육을 극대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 엘에스디는 거리주, 장거리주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리주는 엘에스디는 어떻게 할 것이고, 그리고 산악 마라톤은 어떤 식으로 훈련을 준비하는 거고, 크로스컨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회 아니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제 인터벌 훈련, 여러분들 이제 체력 훈련 끝났으면 인터벌 훈련할 시기가 이제 다가옵니다. 저, 어, 우리 제가 가르치는 팀도 이제, 어, 다음 주부터, 어, 전미 인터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음, 겨울철에는 사실 뭐 이백 미터 이런 인터벌 할 필요 없습니다. 뭐 십 킬로미터 위주로 뛰는 사람들은 뭐 삼백 인터벌, 백 조깅 이런 위주로 많이 하지만은 풀코스를 준비한다 그러면은 뭐 이백, 삼백 인터벌은 굳이 할 필요 없고, 어, 어, 예전에 뭐 사백도 많이 중요하지만 주로 저희들은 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풀코스 준비한다면 메인은 바로 이천 미터 인터벌이 가장 메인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이 다음에 제가, 어, 유튜브를 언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적기적소에 여러분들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부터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걸 준비를 하겠습니다. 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요청하는 음, 대세에 제가 따를 수 있도록, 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음, 다 요거 지금 찍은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아마 제가 요즘 저 미리 말씀드리지만 신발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하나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 지금 매니저가 그걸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것도 아마 상당히 여러분들, 어, 파격적으로 기분 좋은, 아, 유튜버가 될 겁니다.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 지금 이 영상도 아마 여러분들 아마 상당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운동을 하고 피로를 잘 풀어야 다음 훈련을 준비하고 내가 체력을 증강시키고 그 과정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운동이라는 게 물론 결과를 내는 스포츠지만은 사실은 그 과정에 성실하다 보면은 결과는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자, 오늘, 어, 유튜브 영상 내용은, 어, 근육을, 어, 탄력 있게 만드는 방법 중에서, 어, 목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핵심적인 것을 말씀드렸고, 어, 그 외에, 어, 피로 회복하는 방법이라든가 앞으로, 어, 훈련을 이런 식으로 할 것이라는 데서 미리, 어, 말씀드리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 새해가 시작됐으니까 여러분들 새로운 마음으로 더 열심히 준비해서, 어, 새해에는 여러분들 목표하는 기록, 목표하는 건강, 나아가서는 이루고자 하시는 것 모두 다 성취되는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마라토너 위대한 하루 정석근이었습니다.